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가 바로 랜드로버에 가져왔습니다. 랜드로버에서 나온 레인지로버입니다. 랜드로버 회사에서 나온 레인지로버 이보크입니다. 이보크 2.2의 SD4 퓨어 등급을 가져놨습니다. 흰색입니다. 2015년에 12만 킬로, 2015년에 12만 킬로 흰색 이보크입니다. 이쁘고 아담하죠? 튼튼하고 야무진 차 랜드로버. 이제 이 차 마음껏 즐기시면 됩니다. 자, 랜드로버에서 나오는 레인지로버 이보크를 보고 계십니다. 2015년에 12만 킬로, 탄탄하고 야무진 똘망똘망한 차죠. 흰색입니다. 깔끔한 차죠. 앞에 라이트, 전방감지기, 범퍼, 그릴 깨끗하고요. 좋습니다. 랜드로버에서 나온 레인지로버 이보크를 보고 계십니다. 본네트 다 깨끗하고 좋습니다. 옆모습 보더라도 이렇게 듬직하고, 예, 짜리몽땅 하면서도 뭐가 튼튼하죠. 박스처럼 생겼죠. 자, 미쉐린 타이어가 되어 있는 타이어, 오, 좋습니다. 휠도 이렇게 깨끗하죠. 미쉐린 타이어에 휠 이렇게 흠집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신 그대로입니다. 18인치 휠이고요. 자, 앞문, 뒷문 깨끗합니다. 흠집도 없죠. 랜드로버에 나온 레인지로버 이보크를 보고 계십니다. 자, 뒤쪽 휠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마찬가지로 다 미쉐린 타이어가 되어 있고요. 앞에 뒷문 이렇게 깨끗합니다. 깔끔하죠? 랜드로버 이보크, 레인지로버 이보크를 보고 계십니다. 자, 후미등 잘 들어오죠? 이보크 SD4 퓨어 등급 된 거고, 후미등도 이렇게 멋있죠? 뒤에 트렁크도 깨끗하고요. 머플러 깔끔합니다. 후방 감지기 범퍼도 깨끗하고요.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좋습니다. 자, 트렁크는 이렇게 작고 아담하죠. 자, 그리고 여기 의자는 6대4로 분할된 기능 되어 있고요. 아담한 공간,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도 있습니다. 이 당시. 그리고 매뉴얼 책자까지 그대로 가졌습니다. 매뉴얼 책자 있고요. 자, 타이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작지만 아담한 실용적인 공간, 바로 다용도 목적, 다기능 마음껏 쓸 수 있는 트렁크 공간, 작고 아담한 공간, 그러나 전동 트렁크 기능이 있다는 게 또 하나의 포인트죠. 자, 조수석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연료는 디젤, 2015년이기 때문에 이건 요소수가 없는 타입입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 휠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뒷문, 앞문 손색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딜 보더라도 다 똑같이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삥 둘러봤는데 정말 흠집도 없죠. 자, 그럼 이제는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도 한번 먼저 볼까요? 뒷좌석 그냥 평범합니다. 특별한 거 없습니다. 평범하고요. 자, 앞좌석 한번 보겠습니다. 앞좌석에 보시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 기능에 또 예, 사운드 기능까지 잘 되어 있죠. 자, 시트 약간 사용감이 있습니다. 15년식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자, 전동 트렁크 기능도 되어 있고요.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계기판에 보시면 이렇게, 네, 계기판 되어 있죠. 12만 킬로입니다. 2015년에 12만 킬로고요. 자, 핸들도 보시면 이렇게 가죽 핸들 깨끗합니다. 깔끔하죠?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기능, 여기 숨어있네요. 핸들 열선 기능. 네. 그리고 여기에, 네, 오디오 기능도 다 되어 있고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핸들 shift 기능도 되어 있고요. 자, 썬팅 잘 되어 있습니다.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 잘 되는 거고요. 블랙박스 2채널 기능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대시보드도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대시보드. 자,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깨끗하죠? 바닥 카페트 되어 있고요. 시트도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대시보드 조수석 도어 트림 보면서 앞으로 쭉 오면 여기 이제 버튼 시동 여기 위에 있죠. 버튼 시동. 그리고 여기에 오디오 기능이랄지 뭐 아이패드 기능도 할 수가 있고 내비게이션 기능, 예, 네, 내비게이션 기능 됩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를 후진 켜놓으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기능도 되고요. 자, 그리고 자, 내비게이션 기능 되는 거고, 또 전방 감지기랄지 또 이런 여러 가지 기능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기능. 자, 그리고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되어 있고요. 오토 파킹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에코 기능이랄지 뭐 VDC 기능 이런 기능 다 되어 있고요. 변속기입니다. PRND 다이얼이죠, 다이얼. 그리고 시동 끄면 이게 푹 내려가죠. 시동 켜면 다시 뚝 튀어나오는 기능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노면 상태에 따라서 뭐 진흙밭, 모래밭, 또 산악길, 기타 여러가지 기능들을 활용할 수가 있다는 거 볼 수가 있고요. 키는 두 개입니다. 보신 것처럼 키 이렇게 키 두 개, 예, 키 두 개 있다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앞에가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뒤쪽 봤고요. 그리고 유리는 썬루프는 통입니다. 통유리 썬루프. 와, 좋죠? 그냥 여기 유리는 열리지 않는 그냥 통유리에다가 칸막이만 쭉 올라오는 거 되어 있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이보크입니다. 자, 이렇게 봤습니다. 랜드로버에서 나온 레인지로버 이보크를 보셨습니다. 참 좋죠? 빨리 선택하십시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랜드로버에서 나오는 레인지로버 이보크를 보셨습니다. 2.2 SD4 퓨어 등급 2015년에 12만 킬로 흰색입니다. 너무너무 좋죠? 튼튼하고 안전하고 그리고 관리 잘 된 차, 주행거리 짧고 야무진 차, 튼튼한 차, 바로 랜드로버입니다.